역대하 이십이 장의 내용은 유다의 여섯 번째 왕, 그러나 매우 짧은 시간, 일 년 동안 다스리다가 결국 죽임을 당했던 사람 아하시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아하시야라고 하는 이름은 오늘 우리가 있는 육 절 말씀에서 보면은 끝에 아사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다 할 때 이 아사랴와 같은 뜻입니다. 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어, 아하시야, 또 우리가 어제 읽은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는 여호아하스, 또 아사랴 이렇게 불려지는 세 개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인물입니다. 마흔두 살의 왕이 되어서 일 년 동안을 다스리다가 죽음으로 최후를 맞이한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 유다의 여섯 번째 왕이 됐을까요? 이십일 장 내용에 보면 십칠 절 하반절에 보면은 당시에 블레셋 나라와 아라비아 나라가 연합해서 유다를 치게 했을 때 이 유다가 결국은 그 전쟁의 패배로 인해서 모든 재물들을 뺏기고 또 아들들과 아내들까지 다 사로잡혀 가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왕조의 씨가 말려질 뻔한 이 사건이 벌어졌어요. 그때 막내 아들로서 여호아스가 가까스로 살아남았다는 겁니다. 사로잡히지 않고 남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유다의 여섯 번째 왕이 됐습니다. 죽을 뻔한 위기 가운데 자신만 살아남아서 유다의 왕이 됐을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 그 역사의 그 큰 고통과 그 패배의 그 위협 앞에 아, 이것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하는 사실들을 깨달았더라면 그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랐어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가까스로 살아남은 이 아하시야의 경우도 자신의 아버지가 유다를 패망하게 했던 이 아합의 집을 따라갔던 것처럼 그 자신도 똑같이 그 길을 따라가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모습들을 그대로 전철을 밟아가고 답습해 가는 이 모습을 안타깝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일 년이라고 하는 통치는 사실상은 그가 행한 일에 대한 결과였죠. 충분히 더 많은 시간을 다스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일로 인해서 예후라고 하는 사람에 의하여 사로잡혀 죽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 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의 큰 위기를 겪고 나서 깨닫게 된다면 이렇게 안 할 텐데 오히려 그 아버지의 그런 악행들을 그대로 답습해가는 어리석은 태도를 보였다는 겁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일차적으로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이죠. 그러나 그가 역시 받았던 그 영향력을 무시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기 때문이었다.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그 어머니가 누굴까요? 아합의 딸이었고 그의 아버지가 아내가 되었던 인물이죠. 그 이름이 아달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유다의 스스로 왕이 된 여인, 그가 바로 이 아달랴입니다. 아합의 딸이에요. 이 유다 왕조가 그야말로 완전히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하게 했던 인물이 바로 이 인물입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의 아들이었음에도 이 패망하게 하는 잘못된 것들을 유다 땅에 들여왔던 여호람, 또 그의 아들이었던 이 아하시야, 그리고 아하시야의 뒤를 이어서 아달랴가 유다를 다스리면서 유다는 정말 패망의 위기 앞에 놓이게 되었던 것을 유다 역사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뭘까요? 잘못된 연합입니다. 잘못된 교제고 잘못된 일에 함께 동조한 것이죠. 그것이 원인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여호사밧과 아합이 했던 똑같은 일들을 그대로 답습해가는 모습을 보여줘요. 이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의 왕이면서 아합의 아들이었던 요람과 함께 동맹을 해서 그 당시에도 길르앗 라못을 얻기 위해서 전쟁을 벌였다가 결국 아합 왕은 그 전쟁에서 우연히 맞은 화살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극적인 도움으로 생명을 부지하게 되는 일이 있었던, 있었는데 또 그 다음 대를 이어서 또다시 똑같은 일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 요람과 연합해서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당시 아람 왕이었던 하사엘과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 전투에서 패배를 당하게 되고 그때 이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이 요람은 부상을 당하면서 가까스로 피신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곳으로 피신을 해서 회복을 하려고 애를 썼던 것입니다.
그때에 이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에 있는 요압을 병문안 갑니다. 자기 신하들을 데리고 병문안을 가다가 거기에서 예후를 만나게 되고 이 예후로 인하여 그의 신하들이 죽임을 당하고 마침내 이, 어, 이 아하시야의 경우도 결국 사로잡혀서 거기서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다스린 지 일 년 만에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됐다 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뭘까요? 잘못된 동행의 결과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아하시야의 짧은 통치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사실이죠. 그가 일 년만 다스려야 된 운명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인데 그가 그렇게 악행을 따라가다가 결국 심판으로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의 어머니였던 이 아달랴가 어떻게 하느냐. 모든 왕이 될 만한 모든 씨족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죽여버리고 자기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어버려요. 얼마나 악한 일을 한 겁니까? 그래서 이 아달랴가 스스로 왕이 돼가지고 칠 년을 유다를 다스려요. 근데 유다 나라가 어떻게 될까요? 도무지 회복이 될 수 없을 정도로 나라를 망가뜨려 놓는 그런 인물이 되고 말았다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셨어요? 다윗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너의 등불을 끄지 않게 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이 유다 나라가 이러한 일에 이러한 큰 어려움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유다 나라가 계속 이어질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것이고, 이런 과정에서 하나님이 한 사람을 건져냅니다. 누구냐면 요아스라고 하는 아하시야의 갓난아기를 하나님이 보존하도록 하셨어요. 누가 보존하느냐? 여호람 왕의 딸이었던 여호사브앗이 이 갓난아이 요아스를 숨겨서 육 년 동안을 이 제사장 아래 숨겨서 그를 기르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내일 읽어보는 말씀에 보게 되면 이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게 되면서 끊어졌던 유다의 왕조를 계승하게 되는 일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얼마나 이 내용들을 보게 되면 얼마나 악습들을 따라가게 되면서 나라가 큰 위기 가운데 빠졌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가 비참하게 죽음을 당하고 묘실조차도 유다 왕조의 묘실에 안치가 되지 못했고 사람들이 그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지도 않는 처참한 말로를 누가 본 겁니까? 이 아하시야가 그걸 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라도 하나님을 자꾸 의지해야 될 텐데 그 아버지가 잘못했던 그 길을 그대로 똑같이 따라가다가 결국 그도 일 년 만에 죽음으로 결국 끝나버리는 일을 맞게 된 겁니다. 그 까닭에 유다 나라는 더 큰 위기 상황에 빠지게 됐다 하는 것이죠. 책임의 문제를 따져보면 역시 아하시야 자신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아무리 그의 아버지가 그렇게 했더라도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에 관해서는 아버지를 탓할 수 없는 겁니다. 자기가 그 인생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가장 일차적인 책임을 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 이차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었습니까? 여호사밧이 아합과 함께 인척관계를 맺었던 그 고리가 계속 후대에 이어지게 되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로부터 이탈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빠지게 되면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그 왕조에 임하게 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무섭게 그 죄를 다스리, 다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자기 인생을 보지 못하고 자기의 삶의 내용들을 해석하지 못하게 되면 그저 우연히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서 불운하게 일 년 만에 통치가 끝나버렸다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성경의 관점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고 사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징계를 통해서 그들의 죄를 벌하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다만 우연히 불운하게 죽임을 당했다라고 끝나버리면 그 인생은 참 어리석고 미련하기 그지없는 것이죠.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존귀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다를 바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존귀하게 지으셨어요. 그 형상을 따라서 단순히 모든 동물이나 식물들과 똑같은 존재로 지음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셔서 그 사람을 존귀하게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 때문에 일어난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동물이나 다를 바 없는 똑같은 존재에 불과하다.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자기에게 일어난 인생의 변화, 위기, 일과 사건, 자신이 살고 있는 삶의 역사, 이런 것들을 단순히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로 그것들을 찾아내는 것에 그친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성도들은 더 중요한 관점을 놓치면 안 돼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관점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역사 속에서 벌어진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하에서, 하나님의 주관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디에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깨닫고 우리가 뭔가 잘못되었다면 돌이켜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하고 있는 일이라면 그 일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힘써 나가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오래 사느냐 또 짧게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더 중요한 건 뭘까요? 짧게 살든 길게 살든 우리 인생의 기회를 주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겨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늘 마음에 간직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우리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시간이 어느 정도이든지 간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고 그분 안에 살기를 힘쓰고 그분 안에서 깨닫고 살아가는 삶이 돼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찬양드리며 또 말씀의 귀를 기울이며 기도하며 오늘도 새날 주신 아버지 앞에 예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읽어간 유다 왕조의 이야기 가운데서 아하시야의 이야기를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어떤 일을 당하면서 처참하게 죽음을 당했다고 하는 사실, 그의 형제들조차도 다 사로잡혀가고 자기 혼자 가까스로 목숨을 부지한 그 일을 경험하고 그가 유다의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돌이킨 삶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잘못을 그대로 답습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결국 그의 통치는 일 년 만에 죽음으로 끝나는 비참한 결말을 맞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하여 아달랴라고 하는 이 여인이 유다를 또 다스리는 이런 처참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보면서 선대의 잘못 때문에 닥쳤던 그 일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의 말로가 그와 같음을 알게 됩니다. 저희의 인생이 길던 짧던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언제나 기억하고 저희가 인생으로 살아있는 동안 저희에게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모시고 참 하나님으로 알고 경배하며 깨닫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이러한 삶을 하나님 앞에 힘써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